산업재해보상보험법은 원칙적으로 근로자에게 적용되고 있는데 예외적으로 특별규정에 의해 노무 제공자나 중소기업 사업주 등도 산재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무법인 더드림 직업병연구원의 이지예 노무사입니다. 산업재해가 발생하여 보상을 받고자 하는 경우 근로자 본인이 근로복지공단에 보험급여를 청구해야 하는데요. 산재 승인 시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보상 중 하나로 요양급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요양급여 신청서 작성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요양급여 신청서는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에서 찾아보실 수 있는데요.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요양급여를 검색하신 후 요양급여 신청서, 소견서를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요양급여 신청서는 총 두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장에는 재해자와 사업장, 그리고 신청 대상이 되는 재해에 관하여 적도록 되어 있습니다. 먼저 재해자의 정보를 기재하는 부분에는 재해자 본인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및 연락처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외국인의 경우에는 영문 대문자로 성명과 외국인 등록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기재된 주소로 진찰 요구서나 결정통지서 등 서류가 발송되니 서류를 받으실 주소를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 아래에 재해 발생 일시를 기재하는 칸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업무상 사고인 경우에는 사고 발생 일시를, 업무상 질병인 경우에는 진단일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재해자 본인과 사업주와의 관계에 대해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보통의 근로자분들의 경우 모두 해당 없음에 체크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은 원칙적으로 근로자에게 적용되고 있는데 예외적으로 특별규정에 의해 노무 제공자나 중소기업 사업주 등도 산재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 근로자 유형 부분은 재해자 본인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확인하시고 체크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사업장 및 재해 관련 내용을 기재하는 부분인데요. 첫 번째로 신청 대상이 되는 산업재해가 업무상 사고, 업무상 질병, 그리고 출퇴근 재해 중 어디에 해당하는지 그 유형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아래는 산업재해가 발생한 사업장에 대한 내용을 기재하시는 부분입니다. 사업장명, 사업주명, 연락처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사업장 관리번호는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 중간 부분 자주 찾는 서비스에 사업장 관리번호 찾기에서 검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요양급여 신청서 작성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바로 재해가 발생한 경위에 대해서 작성하는 부분인데요. 재해 발생 경위의 경우 가능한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업무상 사고의 경우 육하 원칙에 따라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업무상 질병의 경우에도 장기간 유해한 환경에 반복적으로 노출되어 해당 상병이 발병했다라는 점을 입증하여야 하기 때문에 별지를 사용하여 최대한 구체적으로 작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경찰서 일일구 또는 소방서, 자동차 보험사 등에 대한 신고 사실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첫 번째 장 마지막에는 신청 일자와 신청인 성명, 서명 또는 날인 해주시면 됩니다.
신청서 두 번째 장인데요. 여기 제일 윗부분 해당 사고나 재해를 이유로 보상 또는 배상금을 수령한 사실이 있는지에 대하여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 아래에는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삼자 제공 등과 관련된 부분이라 해당 부분 자세하게 읽어보시고 동의 여부 체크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장 마지막 아래에 신청인 성명과 서명 또는 날인해주시면 됩니다. 신청서와 함께 붙어있는 요양급여 신청 소견서의 경우 병원에서 작성 및 발급받아야 하는데요. 병원에서 발급받으시는 과정에서 상병명과 상병코드, 입원, 통원 기간, 의료기관 및 주치의 서명 또는 날인 부분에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요양급여 신청서 작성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이외에도 산재 신청이나 서류 작성에 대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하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산재 신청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